이게 지금 은은하게 끓는 물의 개구리처럼 깔짝깔짝 발주가 이루어지면서 사람들 다 눈치만 보고 있어.
<laughs>
근데 사실 그러면 그럴수록 이 사이클은 위로 튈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질 거기 때문에 그때 폭발하는 에너지는 조선소들의 굉장한 큰 모멘텀?
안녕하세요.
맞니?
맞습니다. 시장은 어떻습니까?
아, 뭐 나쁘지 않다.
음,
아, 저번 주에 그래도 반도체 다시 살까 봐 이런 고민하다가, 근데 지금 갖고 있는 조선을 팔고 반도체를 가기에는 아, 이게 좀 걸린다. 내가 반도체가 진작 들고 샀으면 들고 있지.
음,
반도체 팔고 뭐 로빈후드 쓰고 팔란티어 샀는데 이제 와서 조선까지 팔고 반도체를 다시 담는다? 그러려면 좀 말이 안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조선의 뭐 분기 실적이 당연히 가면 갈수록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하방은 닫혀있는데 위에는 계속 기대감으로 열려있는 섹터 중에 하나라서 팔 수가 없단 말이야.
음, 그쵸.
근데 반도체도 물론 지금 또한 그렇지. 뭐 내년 하이닉스 뭐 80조 컨센 내는 거 보면은 지금도 비싸다고 볼 수는 없는 거잖아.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내가 반도체 사기 위해서 조선 팔고 하기도 애매하고, 막 crypto 팔고 조선 들어가기에도 아 이미 너무 많이 오래 기다렸고, 그래서 약간 이 매몰 비용이 커져서 심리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상황?
음,
그렇다고 트레이딩 하기에는 그냥 완전 우상향으로 선 긋고 그냥 찍 달리는 지금 장세니까. 그래서 트레이딩 하는 건 미친 짓이야. 뭐 조금 반도체 올랐는데 지금 슈팅 나왔다고 거기서 숏 잡고 그런 뻘짓하고 있으면은 의미 없는 시간 보내는 거? 뭐 이런 거 내가 한두 번 해보는 거 아니니까.
음, 네.
그래서 트레이딩 하기에도 좀 애매하고, 로빈후드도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하는데, 바이낸스 같은 주식이라고 나는 생각하거든. 온라인 카지노의 끝판왕이다.
네네네.
그래서 상방이 어느 정도 그냥 계속 가는 주식이라고 생각하고 그 안에 추세를 타기에 되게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 이번에 한 120불 근처 오면은 한번 로빈후드 2배짜리 ETF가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현금이 좀 나왔길래 은근슬쩍 이제 예약매수 좀 걸어놨어.
음, 음,
근데 하필 이제 나보다 1, 2% 위에서 찍고 가더라고.
아, 안 태워졌군요.
아, 간만에 이제 좀 움직이는 트레이딩 기회였는데, 그래서 목표가는 약간 전고점 근처에서 그 레버리지 비중을 정리하고 그 정도 트레이딩 아이디어로 매수 주문을 걸어놨는데, 뭐 또 다시 내려주면은 뭐 한 120 근처? 130에서 120에서 한 번, 뭐 120에서 100까지 한 번 해가지고 절반 절반 사서 전고점 근처에서 던질 레버리지 물량을 좀 계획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물론 그 기회를 줄지, 근데 매크로가 흔들흔들 해가지고 줄 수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하고 있어.
음,
그래서 어쨌든 지금 조선도 반도체랑 비슷하게 공급이 많이 감소해서 한번 이렇게 또 해운업 특성상 발주가 몰리면 폭발적으로 몰리잖아.
네.
보통 이제 사이클이 2, 3년 안에 배 만드는 2, 3년 걸리니까 지나고 나서 이제 배가 한 번에 쭉 들어오면 또 운임료가 깎이면서 사이클 끝나버리는데, 그 특성상 또 한번 몰릴 때가 되지 않았나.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은은하게 끓는 물의 개구리처럼 깔짝깔짝 발주가 이루어지면서 사람들 다 눈치만 보고 있어.
음, <laughs>
기후도 지금 1년 밀려가지고 트럼프 임기 내에 이게 과연 기후에 대한 페널티가 강제될지 아직 좀 불확실해졌어.
음,
그러니까 1년이 또 끌어지는 거야.
음,
그럼 또 은은하게 계속 가는 거야. 근데 사실 그러면 그럴수록 이 사이클은 위로 튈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음,
결국 한 번에 발주가 쭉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그때 폭발하는 에너지는 조선소들의 굉장한 큰 모멘텀?
음,
결국 그때가 돼서야 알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지금은 그 전까지 사람들이 눈치만 보고 있는 좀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럼에도 하방은 좀 단단하고 트레이딩 하기에도 나쁜 섹터 아니었고 끌고 가기에도 훌륭한 섹터고, 그래서 그냥 이 심지를 지키고 있었는데 유혹이 너무 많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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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옆 동네에서 막 반도체 날라가고 증권주도 이제 막 날라가고 있고 그런 상황을 이제 옆에서 보니까
근데 트레이딩 얘기하면은 그때도 뭐 장기술로 2차전지 숏도 막 하셨다 그러셨잖아요. 그건 다 정리하셨죠?
그거는 시장이 튀는 거 보고 와 이거 너무 큰 상승장이라서 숏이고 나발이고 순환매 돌면은 그냥 사망이다.
네, 네. <laughs>
지금 상승장에 완전 들어왔다라고 보여지는 거는 증권주 올라? 상승장이 이제 가장 큰 특징 중에 이제 금융주 데리고 가면은 진짜 상승장이 시작인 거거든. 근데 지금 금융주도 데리고 가는 지 좀 됐었잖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도 뭐 2차전지라고 지금 바닥 찍고 기고 있다가 장기 이평선들 다 거래량 실으면서 뚫고 올라가 버리니까, 그럼 이거 한동안은 또 약간 turnaround?
음.
그러니까 실적이 turnaround 하기 전에 그 가격 자체가 일단은 먼저 떨어질 만큼 떨어져서 순환매 돌면서 기존 숏포지션 보유자들 뭐 청산시키고 쭉쭉 가는 그런 흐름인데, 이런 거 트레이딩하는 건 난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더 높이 있는 놈을 더 비싸게 파는 그런 걸 좋아하지.
음. 음.
뭐 하방에서 아직 턴이 안 됐는데 거래량이랑 차트만 뚫었다고 그걸 계속 가격적으로 트레이딩하는 거는 항상 좋은 결과를 내진 않았어가지고, 그렇다고 실적을 보고 턴하는 거는 아직 뭐 BM이나 L&F나 동의가 안 되는 부분이 많아서, 뭐 ESS 성장하고 뭐 다 알겠는데 뭐 리튬 코발트 망간 배터리라고 하잖아. 그래서 그런 쪽에 시장이 지금 경쟁력이 있나?
네.
라고 보면은 거기에 동의가 아직 안 돼서 진짜로 구조적으로 경쟁력이 아직 살아있나?
음.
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쉽지 않아 보인다?
음.
좀 그런 상황에서 별로 메리트가 없어 보여서 원래는 계속 숏 포지션을 중간중간 채웠다가 풀었다가 했는데, 이제 그것조차도 지금 너무 큰 유동성들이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어서 롱 포지션을 헤지하기 위해서 숏을 일부 들고 하고 막 이런 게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차라리 일정 부분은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는 게 차라리 조금 더 나은 포지션인 것 같고.
음. 음. 또 궁금한 게 있는 게, 지금 지수단에서 더 올라서 4천을 가려면 돈이 더 들어와서 시장 전체를 올려줘야 되잖아요.
음.
근데 지금 느낌은 뭔가 2차전지가 올라오니까 또 반도체 쉬고 이러면 결국 돈이 들어온다기보단 그 안에서 또 도는 느낌이잖아요.
음. 그치.
그러면은 더 갈 수 있을까요? 이게 제 생각에는 계속 이렇게 좀 돌지 않을까 싶은데.
원래 기존의 국장이라 그러면은 그 말이 맞는 것 같은데, 결국 지금 돈이 더 들어올 수 있는 유일한 내용은 결국 거버넌스지.
음. 음.
뭐 연초 작년부터 유행했던 value up 있잖아. value up 하기 위해서 뭐 대주들을 좀 배당과세를 분리과세를 뭐 25% 내려준다거나 뭐 이제 그런 많은 정책들이 있잖아.
네.
결국 소액 주주들한테 이익이 나눠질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변화를 실행하고 있다라는 그런 액션들이 시장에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사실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지.
음.
그것만으로도 코스피는 뭐 5천 가고 6천 간다 해도 누구도 뭐라 하지 않을 거야.
음.
일본도 그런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큰 사이클을 맞이했기 때문에 국내 시장도 그런 시장은 맞지만 아직 그게 현재냐 몇 년 뒤냐 이건 알 수 없지만 그런 시점이 되면 훨씬 더 속도감이 날 것 같고, 전체 돈이 흘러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은 좀 그런 정부의 정책 따라서 결국 이 시장에 대한 신뢰도가 좀 올라와야 되는, 결국 외국인들 입장에서 코스피가 개잡주가 아니다라는, 외국인들 포트폴리오에서 코스피 산다 그러면 개잡주 담은 거잖아 지금.
음. 음. 음.
<laughs> 잡주 담았네?
<laughs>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좋은 시장이고 변화가 시작되는 시장이다 라고 평가될 수 있다 그러면은 글로벌에서 돈이 많이 들어오면서 증시가 펌핑되는 그런 과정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미세하게나마 그런 변화를 보고 있어서 굉장히 나도 이게 내가 죽기 전에 진짜로 이런 변화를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이 시장에서 거의 10년 넘게 박스에 갇혀있고 좀 그런 생각을 다 내려놨는데, 내려놓을 즈음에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으니 나는 오랫동안 국장에서 그냥 소액 투자자로서 그냥 개미 투자자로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되게 신기한 광경이긴 하지, 지금 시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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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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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지금 시황 같은 경우는 안 올라왔던 친구들이 올라오는 과정이잖아요. 이러면서 이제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느낌이라고 보면 될까요?
그치, 계속 이제 뭐 원래는 국장 공식은 반도체 가면은 다른 종목 못 가고 반도체 내려오면 다른 종목들 간다, 이게 공식이잖아.
네, 네. 네네.
지금도 물론 그렇게 가고 있지.
음.
주도주 뭐 조방원 이렇게 있고, 기존의 반도체는 갑자기 지금 다시 튀어 올라와서 시장을 끌어가고 있는데, 그래서 조방원, 반도체 이렇게 지금 시장이 가고 있어가지고 아직까지는 그 개념이 유효한 것 같으나 이 타이밍을 맞추려고 시도하는 오만함을 가져서는 안 된다.
음. 음. <laughs>
반도체 팔고 조선 사고, 조선 오르면 팔고 원전 가 있어야지, 원전 오르면 팔고 방산 가야지, 이런 걸 할 수 있을 거라는 상상조차 하지 마시길.
<laughs>
그게 가능할 거라는 꿈도 꾸지 마시길.
음.
나라고 맨날 그 짓을 안 해봤을까? 돈 먹고 여기서 맨날 오늘은 이거 내리고 저거 팔아야지, 이거 팔고 저거 사야지, 뭐 이런 헛된 망상을, 뭐 낭비는 아니겠지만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지금은 유혹이 너무 많잖아.
<laughs> 음. 그렇죠.
증권도 좋아 보여, 방산도 좋아 보여. 조선주 안에서도 결국 친환경 엔진이라 그러면 난 왜 엔진을 안 샀을까? <laughs> 나는 왜 이렇게 트레이딩 하는 놈인데도 그렇게 보수적이어서 한국 조선해양을 들고 있나, 뭐 내 안에서의 리스크 관리인데 그런 생각까지도 계속 연장으로 간단 말이야.
<laughs> 음.
그래서 아, 이게 베스트인가 라는 생각을 항상 하면서도 그냥 그걸 유지할 수밖에 없는 그 안에서 굉장히 많은 심적인 이런 고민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지.
음. 음. 그렇죠. 뭐 돈깡님이라고 그렇지 않을 순 없으니.
그러니까 뭐 이제 감정이라는 게 이 시장 앞에 있으면 계속 요동치고 생각이라는 것도 계속 바뀔 수도 있고, 그런 유혹들 안에서 결국 기존에 원래 내가 주식을 들고 있었던 이유로 돌아가는 과정이 항상 그 심지를 지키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
음. 음. 음.
그나마 이제 조선 뭐 작년부터 끌어오면서 좀 수익이 괜찮고, 근데 사실 지금 코인도 뭐 비트코인을 4월부터 사가지고 들고 있긴 하지만 이거 괜찮겠다라고 생각한 거는 사실 조선도 21년도란 말이야. 근데 그게 주가에 반영되기까지 3년 8개월이 걸렸어.
<laughs>
코인도 약간 이런 느낌인 건가? <laughs> 그래서 나 3년 8개월 뒤에 비트코인이 오르는 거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갑자기 이게 맞물리면서 그럴 수 있는 건가?
음. 음.
그 정도의 기다림을 요구당할 수도 있는 건가? 물론 모르는 거지만 갑자기 그 생각이 희번떡 들더라고. 그래서 그때 조선주 이제 발주 폭발하고 신조선가 달리고 이거 간다, 이 사이클 몇 년 만에 왔는데 간다라고 했는데 결국 그 엄청 긴 시간 동안에 시간이 필요했잖아.
힘들었죠.
무적분할 당하고 통수 맞고, 아, 국장이 진짜 개쓰레기다, 여기선 다시는 투자를 안 한다, 그때 에코프로 맞고 두 번째가 이제 현중 맞은 거였으니까 에코프로도 울적불나 당한 거고, 그래서 그때 국장에 대한 정이 떨어져서 아 트레이딩이나 계속 해야지 하고 막 국장에서 샀다 팔았다 하면서 뭐 롱 숏 하고 뭐 뻘짓 다 하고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결국 지금 그걸 또다시 한번 생각을 바꿔야 되는, 아 진짜 국장이 새로운 시장이 오나, 코스피가 5천 진짜 value up하는 그런 세상을 내가 볼 수 있는 건가 라는 시점을 굉장히 많이 해.
예. <laughs> 음. 음.
내년에 수익률을 가장 좋게 하는 포지션이 뭘까에 대한 고민을 최근 많이 하고 있어.
음.
일단은 뭐 11월, 12월 지나면 내년인데, 결국 25년도에 대한 수익률은 되게 좀 작년에 번 거 좀 지키면서 올해 그냥 크게 안 깨지는 그런 아이디어로 비트 비중을 많이 올리고, 조선 그냥 조금 들고 있고, 기존에 반도체 갖고 있던 거 좀 팔아서 팔란티어 사주고 이렇게 분산을 했거든.
그렇죠.
원래 같았으면 조금 더 이제 섹터를 줄이고 종목 줄여서 좀 임팩트 있는 수익률 내려고 했는데, 올해는 아, 그 정도까지 욕심내지 말고 작년에 번 거 지키고 주는 만큼만 먹자 했는데, 비트코인이 생각만큼 못 가져서 그래도 한 130, 140까지는 가지지 않을까라는, 근데 물론 그건 내년 1분기를 목표로 한 거여가지고 아직 모르는 건데, 그 정도의 목표로 계획을 짰다가 아, 쉽진 않다.
네, 네. 음. 음. <laughs>
비트코인을 이제 안 해보다가 들어보니까 이게 산정이 안 되잖아.
그렇죠.
하방이 어디인지, 뭐 조선 같은 경우는 실적이 뭐 27년도에 뭐 한조 같은 경우 지배주주 순이익으로 한 5천억 잡는다고 치면 대충 산정이 되잖아. 그때면은 뭐 PER 몇 배겠다, 뭐 한 10배 되겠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상할 수 없는 부분이 이제 코인 안에서는 구조적으로는 알겠는데, 아 이더리움의 사용이 증가할수록 어쨌든 이더리움의 가치는 같이 증가하는구나, 좀 그런 수요와 공급선에서는 또 이해가 되는데, 비트코인은 또 쓰임새가 또 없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막연히 기다려야 되는 아직 어려움이 좀 있는 거.
음. <laughs> 음.
그래서 굉장히 큰 믿음을 요구하는 게 비트코인인 것 같고, 결국 가장 안전한 자산, 근본적인 자산으로서는 맞는 것 같아.
<laughs> 음.
금도 더 이상 완전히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는 뭐 자산 중에 되어가고 있는 것 같고,
가격이 높은 것 자체가 리스크니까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커지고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는 시간이 걸리는 것도 있을 거고, 뭐 실제로 많은 자산들이 on-chain 위에 올라가야 되는 시간도 있을 거고, 적응하는 시간도 있을 거고, 그 시간들이 못해도 5년, 길게는 뭐 7년, 10년 뒤에 일어날 일이지 않을까.
네. 음. 음.
그래서 충분히 기회는 존재한다고 봐. 2016년도에도 나 2차전지를 이거 투자해야 된다, 전기차 투자해야 된다 하고 되게 늦은 줄 알았거든.
네.
근데 그게 막상 세상에서 랠리가 이어지고 하는 건 21년도였어.
음.
되게 생각보다 얼마 안 됐거든. 그래서 아 그거 나는 기회 놓치면 끝나는 줄 알고 막 헐레벌떡 사고 너무 이렇게 빨리 올라 하고 이제 팔아버렸는데, 근데 그러고 나서 계속 더 그런 섹터들 팔로우 했다면 사실 기회는 되게 많았다.
<laughs> 음.
뭐 하다못해 조선주를 21년도에 발견했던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아. 뭐 코로나 때 터진 것들, 뭐 의약품 관련주들 10배 가는 주식들 있었고 막 그랬는데, 결국 급할 필요 없다.
음.
그게 메인스트림 올라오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
음.
그래서 막상 우리가 내년 내후년 되면은 막 crypto가 우리 일상에 들어올 거 막 그럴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게 5년 뒤일지 7년 뒤일지 충분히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막 나 비트코인 막 모으고 싶어도 너무 늦어서 알트코인 사버릴래 이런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다.
음.
그냥 모으시기로 했으면 모으시고, 미래를 보고 모아간다고 하면 그냥 모으시면 된다.
음. 알겠습니다.
생각보다 기회는 항상 너무 많아서 문제지, 기회가 없어서가 문제가 아니고 너무 많은 기회가 있어서 내 본전을 유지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지금이 그런 시장이니까.
음.
잘 자기 중심을 지키는 게 더 어려워지는 시장이 아닐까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주식시장에서도 보유자들은 팔고 싶을 거고 없는 분들은 FOMO가 많이 일어나실 텐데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 번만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시죠.
갖고 있는 분들은 팔고 싶고 안 산 분들은
없는 분들은 사고 싶고 뭐 이런 상황일 것 같아요. 보유자로서는 전 너무 팔고 싶거든요. 지금 어떻게 하면 마음을 다스리면 좋을지.
어렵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laughs> 안녕.
이름이 머니크루즈예요. 머니크루즈 뜻이 뭐예요?
이제 크루들을 모아갖고 그 큰 배에서 파도 타고 막 목적지 향해 가는 거잖아. 목적지 하나야. <laughs>
돈.
어쨌거나 버는 거. 어떠한 가치도 없다. 돈 버는 거. 저는 방향성을 설정하고 같이 이 배가 침몰되지 않게 잘 관리하는, 바람을 좀 느끼고 물고기 많으면은 중간에 우리 좀 어망도 좀 펼쳐보고 그런 과정들을 상상해 보니까 좀 머니 크루즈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데일리 픽 예를 들면은 지금 현대중공업이 뭐 한 10몇 프로 오르고 있는데 이거에 관한 뉴스가 뭐였는지, 내일 이 주식이 어떤 리스크를 갖고 있을지 뭐 시나리오라든가 음성이나 혹은 짧은 텍스트로 공유해주는, 유튜브에서 못하니까 제가 어쨌든 밥 먹고 하는 게 이거니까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 좀 집중하고 있는 거, 그 우선순위를 따지는 것들 중에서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걸 같이 보는 중간 코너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주식을 들고 있는지 그 포지션을 같이 월간 단위로 공유하면서 편입 편출 당연히 있을 거고, 그 안에서 비중 조절도 당연히 있을 거고, 처음 타시는 분들은 약간 항해가 거칠 수 있으나 <laughs> 재밌을 수는 있다. <laughs> 원래 이제 배가 흔들리고 이제 막 이렇게 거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과정을 좋아하실 만한 분들이 충분히 있을 것 같고, 거친 컨텐츠의 맛, 좀 더 날 것 그대로의 동깡, 강민우 이제 보시고 싶은 분들은 아마 오늘 이 배에 타면은 경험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배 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